자, 얘는 뭐예요?
직선.
A의 x 플러스 일 얼마가 돼요? 플러스 b, b죠.
네.
그러면 잘 봐. 우리 직선이 있는데 하나의 직선 이를 지나는 이런 직선이 있는 거예요. 근데 쟤는 뭘 지나요? 마이너스 일을 지나죠.
네.
근데 얘보다 항상 크대요.
네.
기울기가 양수인데 만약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봐. 얘가 클 수 있냐 항상? 여기서 달라지잖아.
네.
기울기가 음수여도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네.
항상 커야 된단 말이야. 아, 그럼 무슨 말이야? 난 지금 뭐 어디부터 보고 있는 거야? 지금 이 지엑스아이 엑스 마이너스 이부터 보고 있는 거야? 이 기울기가 a가 얼마다? 일이다 라는 걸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지. 됐어, 안 됐어?
됐어.
야, 그러면은 이게 x 플러스 일 플러스 b인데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엑스의 제곱 오엑스 플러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아야지, 그런 거야.
네.
그럼 영이 크거나 같다. 이엑스의 제곱 사엑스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b죠?
네.
얘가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판별식 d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어떻게 되는 거야? 작거나 같다. 왜냐면 등호 있으니까 접해도 되는 거잖아.
네.
자, 그러면 이로 나누고 시작하자. 오케이?
네.
음. 자, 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작거나 같죠, 그죠?
네.
그럼 b가 어떻게 되는 거야? 넘어오니까 이보다 작거나 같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렇지? 자, 그러면 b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걸 아는데 어디까지냔 말이야. 그렇지?
네.
이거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냐 이거야 지금. 그지?
네.
이 직선이 x 플러스 일 플러스 b잖아. 그래, 안 그래?
네.
y좌표는 어떻게 돼? 일 플러스 b지. 그래, 안 그래?
네.
이 y좌표 마이너스 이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일 플러스 b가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보다 네.
같아도 되지? 등호 있으니까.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아, 그지? 그지?
네.
그럼 몇 개야? 여섯 개. 정답 일 번.